5, 4, 3, 2, 1.
레리낙마르 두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백동준 선수.
삼성 갤럭시 디어
가볍게 1세트를 따내면서 앞서나가고 있는 백동준 선수입니다. 오늘 움직임이 상당히 날카롭죠. 상대방의 그 빈틈을 발견하고 1합의 경기를 끝내버렸습니다.
무사의 포스가 돌아오고 있죠.
네. 이에 맞서는 <laughs> 빨간색 테란 진영 이재선 선수.
CJ 엔투스 버니.
정찰한 게 오히려 독이 됐지요. 안정감을 느끼는 그 순간 백동준 선수는 다가옵니다.
이재선 선수의 판짜기는 보통 본인보다 실력이 위라고 평가받는 선수에게 입구를 막고 심리전을 걸어줬잖아요.
네.
근데 백동준 선수는 사실 자만하는 줄 알았거든요. 정찰도 늦게 가고 로공을 빠르게 올리면서 정찰에 신경 쓰는 모습이라 아 이거는 실력적으로 우위에 있으니까 안전하게 하면 안 진다. 그 생각을 한 줄 알았는데 심리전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런 부분들이 백동준을 우승자로 만든 거죠.
네. GSL 우승자 출신은요, 야생에서 꽤 오랜 시간을 보낸 겁니다.
네.
가다가 어떤 변수들이 발생하는지 몸으로 체험으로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뭐 딱 이어지는 게요.
네.
백동준 선수가 무난하게 후반으로 운영가면 이길 수 있다, 뭐 이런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초반에 좀 여유 있게 했다, 이런 생각을 우리가 했다면 이재선 선수도 비슷하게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럼 그걸 백동준 선수가 노리고 분명히 내가 <laughs> 무난하게 하겠지라는 생각을 상대하겠지. 뭐 이걸 이제 역이용했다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이건 이 D조를
4명의 외국인 선수라고
글로벌조라고 막 이렇게 하시는데
네.
그 막 전태양 선수를 존슨으로 부르더라고요.
시작이 전태양 선수였었죠.
네.
전선이 별명이었었는데 언젠가 존이 돼가지고,
네, 이게 존이 돼버리고요. 예. 자, 글로벌화.
네, 그래서 막 선수들 눈에다가 색칠을 하고 있어요.
네. 뭐, 네.
제가 전태양 선수에게 그걸 보여줬는데 깜짝 놀라더라고요. 형 제가 저렇게 생겼어요? 하면서 <laughs> 오늘 경기를 이기고 경기력을 다시 한번
<laughs>
네.
되찾겠다라는 자신감을 보여줬습니다.
공교롭게도 이재선 선수의 경우에도 아이디가 번인데 비슷한 느낌의 아이디가 또 해외 선수에게 있잖아요.
아, 그렇죠.
네.
팀 리퀴드 소속의 이제 버니 선수가 또 있죠.
네. 그러다 보니까 또 해외 팬분들이 또 그런 거 좀 응원해주기 위해서 찾아주신 분도 꽤 계세요.
아, 그렇죠.
예.
아마 이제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한국에서 선수들 관련해서 지은 별명이나 이미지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영어로 풀어서 설명하는 그런 글이 있는 걸 제가 봤습니다. 뭐 예를 들어 어카츠키 이런 것들 딱딱딱딱 요약해가지고 이게 왜 원래 어떤 단어가 있었고, 그렇죠.
<laughs> 아, 유래가 어디고.
그리고 이제 이게 왜 이렇게 불렸는지를 진짜 뭐 A4 용지 반 페이지를 채울 정도로 자세하게 막 이렇게 적어가지고 막 번역하신 분들이 계세요.
네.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e스포츠의 이런 그 이야기들이 좀 더 글로벌로 퍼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전 세계 이목이 스타투는 지금 한국에 집중돼 있거든요.
근데 지금 경기를 보면 이재선 선수가 약간의 심리전을 섞어 써줬습니다. 반응로 더블인데 해병 한 기만 보여줬거든요.
네.
근데 그 타이밍 어떻게 되냐. 사신 정찰 가면서 해병 한 기 찍고 반응로일 때 그 해병 타이밍인 척 백동준 선수에게 보여줬거든요. 근데 이재선 선수는 숨기면서 지뢰 드랍입니다.
그렇죠. 상대를 속여야 됩니다. 그 어떤 것도 믿어서는 안 돼요.
네, 그리고 백동준 선수의 스타일은 최근에는 잠깐 유행이 좀 뜸하긴 했었지만 송병호 선수가 자신의 그런 그 귀환을 멋지게 보여줬었던 그때 그 출발 빌드, 분열기 드랍 빌드와 상당히 유사한 형태입니다.
예. 지원소 올라가죠. 절반 정도 완성이 됐습니다.
오!
오, <laughs>
오. 우선 뺐고. 건설 로봇으로 정찰은 해요.
일단 시작 자체는 이재선 선수가 확실히 좋죠. 본인이 준비한 빌드에 심리전까지 섞어 써주면서 정찰도 성공했기 때문에 지금 백동준 선수는 일단 수세에 몰렸습니다.
네.
그리고 백동준 선수는 들켰을 때 이런 그 방향선의 이런 것들이 일단 눈에 띄는데, 이번에도 역시 상대의 본진 상황, 그러니까 지뢰가 있다는 걸 알았고, 그리고 분열기 드랍을 일단 들킨 상태이기 때문에 유닛 중심의 수비는 과감하게 포기를 했죠. 재련소를 조금 더 반박자 빨리 지어줬습니다.
예.
백동준 선수가 지금 이런 플레이를 해줄 수 있는 거는 레일랑마로 대각선이기 때문에 세로나 가로가 아니라 병력 도착이 늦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활용하는 빌드인데 이거 막아야죠.
네.
그래도 이건
오!
자, 한 대기 일꾼 뺍니다.
근데 빈틈이 없는 건 아니에요.
한 개.
확실히 백동준 선수가 알고는 있어도 체제 자체가 지뢰 드랍을 막기에 은근히 까다로운 체제이기 때문에 이건 반응이 빨리 나와야 됩니다.
네.
이거에 절대 흔들리면 안 되는 이유는 이재선 선수가 백동준 선수의 체제를 확인했고요. 두 번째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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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것도 피해를 봅니다.
와!
야, 이거 이재선 선수의 우클릭이 돋보였죠?
자, 마지막에 모선핵 쪽으로 데미지 들어가면서 그 부근에 있던 일꾼이 꽤 터졌죠.
이게 절대적으로 흔들렸으면 안 되는 이유가 딱 하나입니다.
야.
이재선 선수가 다 봤기 때문에 트리플에 대놓고 사령부를 지어줬어요.
네.
활성화가 백동준보다 트리플이 빠릅니다.
네, 게다가 또 잡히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 분열기 드랍 빌드는 태생적으로 저 해방선을 막기에 은근히 까다로운 체제라서 추적자만으로 막기는 좀 어렵고, 그래서 해방선이 와서 도와줘야 되는데,
네.
과충전.
모선이 와서 도와줘야 되는데 지금 추적자만으로 막기엔 좀 까다롭죠.
자, 계속된 견제. 이재선 선수 데미지를 입히고 있죠.
그럼 여기서 초대박?
예, 백동준도 한 방에 있습니다.
와, 반응 진짜 좋았습니다.
네, 미리 뺐어요.
네.
이재선 선수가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건 트리플을 가져가고 견제에 힘쓰다 보니까 자극제 타이밍이 좀 늦었어요. 연타적으로 이어가는 견제 공격이 없는 게 좀 아쉬운데 그래도 견제로 이득을 거두다 보니까 상황 자체는 이재선 선수가 이거
여기서 맞닥뜨리면요.
봐야죠.
분광기 속업까지 한 거거든요.
예.
네, 그래도 다행히 살았어요.
살아야죠.
근데 이제 이재선 선수가 이 분열기 드랍을 좀 더 효과적으로 막기 위해서 사이클론을 뽑아줬죠.
네.
저게 참 예증의 유닛이 돼버렸는데,
우선은 좀 트리플 돌리고요.
이재선 선수가 근데 너무 안전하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분광기를 막아줄 수 있는 사이클론, 바이킹, 해방선까지 생산해줬는데 포탑을 짓고 있잖아요. 지금은 포탑 지을 때가 아니라 트리플이 빠른 만큼 병영의 최적화를 조금 더 빠르게 해줘야만 백동준 선수가 맞춰가기가 힘들어지는 겁니다.
네. 분열기 견제를 우선은 깔끔하게 막아낸 이재선 선수 잡지 못했습니다.
이게 이제 그거죠. 조금 그 분열기 견제 빌드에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입니다. 둘 중에 하나예요. 이재 선수가 평소에 이런 그 분열기 견제에 너무 많이 말려서 다 이겼다 생각했던 경기를 져본 적이 좀 많이 있거나, 혹은 이 경기는 내가 이겼다. 그러니까 초반에 내 견제는 먹혔는데 상대 견제는 내가 잘 막았기 때문에 약간 늦게 활성화되더라도 일단 여기서 흔들리지만 않으면 내가 이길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이 있거나 둘 중에 하나가 있기 때문에 포탑에 투자했는데, 확실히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래도 이건 최대한 시야를 넓힌 상태에서 반응을 빨리 해서 최대한 피해를 안 받는 쪽으로 하고, 포탑보단 병영에 조금 더 일찍 투자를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남긴 남습니다.
네. 네. 백동준 선수는 관측소 추가하면서 주변 시야를 열고 있죠.
아,
<laughs>
아, 이거 끊지 못했어요.
이게 초반에 판짜기라던가 이득을 많이 거둔 게 이재선 선수였는데 당장의 병영을 늦게 늘려주다 보니까, 그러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렸잖아요.
네.
자극제가 늦다고. 이 상태에서 백동준 선수에게 피해를 못 입히게 되면 상황은 다시 한번 비슷해지는 겁니다.
네. 오. 그렇죠. 백동준 선수는 여유를 좀 찾았고 움직임을 보면서 좀 맞춰나가고 있습니다.
네. 또 이제 한 가지 더 볼 수 있는 건 분열기가 있잖아요. 분열기에 저는 그 정화 폭발인 테란이 컨트롤 잘해줬을 땐 피해를 별로 보지 않고 피하거나 막을 수가 있긴 한데, 문제는 그것도 잘 했을 때 이야기예요. 상황은 현재 테란에게 좋지만 저 분열기의 변수가 만약에 결국 나와버린다면,
네.
어? 이거 노렸거든요. 감시탑 잡으면서 빠지는 추적자 끊어줘. 오!
오, 저 위로 좀 들어가는 움직임 나오는데요. 자, D, D, D.
근데 오히려 이병력이 또 고립될 수도 있고요.
네. 근데 분열기가 이제 들어갑니다. 태워서 빠져나오는 움직임 나와줘야 돼요.
전면, 오,
아, 전면에 지금 많이 타있던 의료선이 터졌어요.
사실 지금 이 의료선이 빠지면서 이 두 번째 의료선이 조금 더 트리플에 빠르게 들어갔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야 백동준 선수가 점멸 추적자로 의료선을 못 끊고 빼는 거였는데 그래도 이걸로 이득을 거둔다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거죠.
네.
파충전 하나 걸어주고.
근데 아직 성과가 없어요. 일꾼도 못 잡았고요. 주요 시설을 아직 파괴 못했고요.
네.
어? 이 견제에 힘쓰는데 백동준 선수는 센터 뚫을 생각입니다.
자, 본진 쪽 안으로 들어가는데요. 네, 내려가요, 내려가요. 그냥 이게 병력 갖추고.
네, 저 견제는 이제 사도 추가 소환하면 막을 수 있다고 판단을 한 거죠.
네.
근데 이거는 양날의 검이 될 수 있습니다. 수월하게 막아내면 상황이 굉장히 유리해지는데 분열기 정화 폭발은 자극제 썼을 때 피할 수 있거든요.
분열기 하나, 분열기 하나, 네.
네.
자, 여기서 분열기 지금, 에너지 교체 하나.
아, 이게 이재선 선수가 잘해준 게 공성전차를 계속 생산해줬어요.
오.
그래서 사실 맞고 나서 테크니컬한 플레이를 해줬다면 또는 팔가스를 올려줬다면 유리해지는 상황이었는데 공성전차 생각을 아예 안 했네요.
네. 그렇죠. 들어가 보니까 공성전차가 수비를 하고 있죠.
네.
아까 그 관측선을 잡지는 못했지만 쫓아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죠. 이 관측선이 조금 더 위치를 아래쪽으로 잡고 있었으면 그럼 이제 전차의 수를 조금 더 확인할 수 있었겠고, 그렇다면 조금 더 백동준 선수도 옳은 판단, 좀 더 좋은 판단할 수 있었는데 이건 약간 이제 간과했던 부분이 있었던 겁니다.
네. 수비 병력 갖춰놓고 해방선 늘리는 이재선 선수입니다.
사실 이재선 선수의 공성전차라던가 해방선의 숫자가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백동준 선수가 뚫는 판단을 했을 때는 다시 한번 양날의 검이 되거든요. 이럴 때는 재련소 빨리 지어줬잖아요. 업그레이드를 공일업만 하고 추가 업그레이드를 안 하고 있는데 빠르게 업그레이드를 다시 한번 앞서가야 됩니다.
네. 이재선 들어오는 공격 한 차례 잘 막아냈고 다시 병력 집중하고 있어요. 센터로 나가죠.
오, 근데 테란에게 분열기를 두 개씩 짓는 프로토스 오랜만에 보는데요.
네.
보통의 거신을 섞어주기도 하는데 그냥 이거 포포전 하듯이 하는데요, 지금?
그냥 들어와서 네, 전면전 하기 위해서 그냥 깊숙하게 지금 밀어넣고 있어요.
일단 정말 독특한 플레이가 맞습니다. 보통은 분열기를 2개에서 3기, 그 이후에 거신 2기 이후에는 바로 고위기사로 넘어가거든요.
네.
센터 허리 라인을 뒷받침해줄 수 있는 거신으로 버티면서 고위기사로 넘어가는 게 프로토스의 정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분열기에 힘을 주는 건 테란이
네.
네.
나왔을 때 양동작전으로 이득을 거둘 생각인 거죠.
황혼회.
9시 확장 늘리면서 뽑죠.
네, 황혼회.
병력 갖추고 추가 확장 늘리는 백동준. 분광기 하나 돌리고 있습니다.
뭐 이런 체제가 아예 없었던 건 또 아니기도 하죠. 김준호 선수가 그 온라인 대회에서 이런 그 체제를 한번 보여준 적이 있었죠. 그때 이제 성장의 성과가 있어서 해볼만한 빌드다 정도로는 알려졌었는데 그 이후에 자주 모습을 비췄던 빌드는 아닙니다.
네.
근데 저 백동준 선수의 황혼회에는 의미를 아직 못 찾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뭔가 네, 혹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장면에서 파괴가 된 적이 있었나 싶기도 한데,
네.
아, 파괴를 당했네요.
네, 그래서 다시 복구를 한 거죠.
네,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못 해주고 다시 한번 재건. 근데 그렇게 돼서 이재선 선수에게 기회가 생겼습니다. 가스를 황혼회에 투자를 하고 분열기에 투자를 했는데 해방선과 공성전차가 자리를 잡으면은 분열기가 힘 못 쓰거든요.
네.
근데 이게 분열기가 은근히 지금 성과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게 차라리 불멸자가 피해를 볼 수 있어요.
그래도
저 전차 라인을 밀어내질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9시를 그냥 지금 내줬고 뒤를 잡으려고 움직이고 있는 백동준 선수인데요. 하나 잡고.
8시를 버리고 지금 당장에 무리 안 해도 됩니다. 왜냐면 5시 지역 쪽에 분광기 들어갔거든요.
근데 해방선.
네.
빼야죠, 빼야죠, 빼야죠. 이거 왜 빼야 되냐면 5시에 분광기 들어갔거든요.
네. 여기서 흔들 생각, 터졌어요.
근데 이재선 선수의 움직임이 살아있어요.
네.
방금도 해방선의 저런 그 쏘기 모드의 방향을 좀 늦게 잡았으면 이 뒤로 돌아오는 프로토스의 병력에 좀 밀릴 수 있었는데 이 움직임에 맞춰서 방향 전환을 잘해주고 있죠.
네. 병력 갖추고 들어오는 병력 받아치고 있고 지금 9시는 파괴를 했죠.
이건 이재선 선수가 분광기도 끊어줬기 때문에 병력 그냥 빼면
네.
자, 이런 거 정확한
그냥 빼는 게 좋은데
태워서 자, 잡으러 들어갑니다.
해방선이 잡히더라도 공성전차를 살려간다면 지금 이재선 선수 8가스가 돌아가거든요.
그냥. 예.
그러면서 업그레이드를 본인이 2업을 눌러놓기 때문에 앞서갈 수 있는데 잡히면 안 되죠.
아. 네네네.
근데 이게 또 시간을 또 끌어주는 의미도 있습니다. 지금 프로토스가 확장을 지키면서 뭐라는 게 아니고요. 확장이 파괴되면서 막아낸 건데 그랬으면 저 병력 전멸시키고 빨리 움직여서 테란의 확장을 견제하거나 했어야 했거든요.
네. 아.
하지만 지금 이재 선수의 셋시 확장이 결국 안착이 되면 이러면 백동준 선수가 막았다고 해도 의미가 없습니다.
네. 셋이 돌아가고 수비 병력은 다시 모았습니다.
상황은 확실히 이재선 선수가 너무나도 유리해졌는데 한 가지 변수가 있다면 분열기를 계속해서 생산해 준 겁니다. 그리고 이재선 선수가 분열기 정화폭발을 잘 못 피하는 모습들이 방금 나왔거든요. 이런 걸 봤을 때는 한 번의 싸움은 봐야 하죠.
예. 9시를 재건하고 있는 백동준 선수인데 이재선 선수 일찌감치 지금 3시에 돌리고 있고요.
네. 이거 진짜 지금 급하다는 거죠?
네.
이재 선수의 체제가 느린 체제예요. 반대로 백동준 선수의 체제는 빠른 체제인데, 근데 이재선 선수가 잘해주고 있는 건 스캐너 탐색을 꾸준하게 써주면서 프로토스의 병력의 움직임에 맞춰가고 있다는 겁니다.
네. 지금 들어오는 타이밍.
먼저?
오! 정화폭발 피하는 선수!
오!
야.
와!
폐기!
자, 먼저 들어가 깨고.
오! 오!
와! 터지기 전에 내가 먼저 깨겠다.
오!
오!
네, 먼저 들어가서 깨고.
와!
병력이
폐기!
야!
화끈하게 들어가네. 화끈하게 들어가요.
정화 폭발을 북부전에서나 써라 이거죠?
네, 와, 기가 막히게 들어갔는데요.
와!
특달같이.
야, 뭐죠? 이 거친 모습은?
네.
근데 백동준 선수의 지금 하고 있는 플레이는 진짜 푸전이거든요. 분열기와 추적자로 싸워주면서 우주관문 짓는 건 폭풍함 넘어가겠다는 건데 너무나도 약해 보입니다.
네, 지금의 자원도 충분하지 않고요.
네.
이게 백동준 선수가 이상적으로 싸우려면 정화 폭발을 꾸준하게 써주면서 오래 싸워야 되는데 그걸 이재 선수가 알고 속도로 이제 맞서 싸우는 거죠.
9시 다시 들어가서 확장기지 깨고 있죠.
야,
백동준이 이멀티를 완벽하게 돌리더라도 상황 자체가 이재선 선수에게 기울어 있는데 이멀티가 깨진다면 백동준 선수에게는 힘이 없어지는 거죠.
그렇죠. 네.
게다가 업그레이드도 테란이 혼자 일방적으로 다 해놨습니다.
그렇죠.
추적자가 불곰을 이길 수가 없어요.
지금 공상 업그레이드를 진행 중이고요.
그렇다면 정화 폭발을 잘 써줘야 되는데 나름대로 잘 피하기도 하고 문제는 바로 가서 1.4.
네.
GG!
GG 업그레이드 돼 있는 이재선 선수의 화력 앞에 백동준 선수 무너집니다.
네, 백동준 선수가 모여있는 전차 라인을 고른 상태에서 엘리전을 이제 감행했다가 손해를 한번.